이 제품인 파워뱅크 220V 캠핑용 파워뱅크는 여러 가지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AC 1개, DC 3개, USB 5개의 다양한 출력 단자를 제공하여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무게는 2.07kg 가볍고 아담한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디자인은 블랙에 오렌지 포인트가 돋보이며 손잡이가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용 시간이 오래가고 출력 단자가 6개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국내 KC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캠핑부터 피크닉까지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휴대용하고 성능까지 우수한 이 제품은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파워뱅크 220V 올인원 캠핑용 파워뱅크로 캠핑 및 차박 시 필수품입니다. 대용량 초대용량으로 가벼운 휴대용 전원을 제공하여 휴대성이 뛰어나며 1500W, 1800Wh 또는 2000W, 3400Wh의 다양한 용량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매우 우수하며 성능도 뛰어나서 드라이기, 온풍기, 전기장판 등 다양한 가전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충전과 사용이 가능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합니다. 또한 간편한 사용법과 안전한 충전 시스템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 제품은 캠핑 및 차박 시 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어 캠핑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캠핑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완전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함께 사용하면서 편안하고 안전한 캠핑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야외 활동가들과 캠핑 마니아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파워뱅크 차박 캠핑용 휴대용 대용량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이제 한 번의 충전으로 걱정 없이 장시간 야외 생활을 즐겨보세요. 1600mAh 대용량으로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고속 충전 지원, AC 2개, DC 3개, USB 5개로 충전 단자가 풍부해 어떤 기기든 걱정 없이 연결 가능합니다. 충전 상태와 배터리 잔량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편리함. 여행과 캠핑, 차박에 이보다 완벽한 파트너가 있을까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이 제품은 잭커리 휴대용 파워뱅크 1000으로 저소음 대용량 배터리인 278400mAh, 102Wh를 자랑합니다. 먼저 이 제품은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차박, 캠핑, 낚시, 야외 작업용으로 설계되어 휴대성이 뛰어나며 무거운 느낌 없이 여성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충전이 잘 되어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브랜드에 대한 높은 신뢰도와 AS 걱정이 없는 제품입니다.
제품 포장이 견고하고 충전기 3종, 태양열, 시가잭, 220V 충전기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작동 시 소음이 적어 사용자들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신뢰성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이상적이며 다양한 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훌륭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